전두환의 손자 전우원 씨의 계속되는 폭로는 오늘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다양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를테면 전우원 씨 신변의 안전에 대한 우려부터 심지어는 전두환 일가에 대한 수사가 지금의 윤석열 정부 하에서는 정상적으로 이뤄지기 어렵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도 쏟아져 나옵니다. 특히 수사가 어려울 수 있지 않겠냐라는 이 우려가 증폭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윤석열의 전두환을 향한 러브스토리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윤석열이 정치인 선언을 하고 난 이후 대선 가도에 본격적으로 올라타던 시점에 윤석열은 지지자들 앞에서 이런 망언을 배설한 바 있었습니다. 전두환이 잘못한 부분은 있지만 군사 쿠데타와 5.18만 빼면 정치는 잘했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다. 군에 있으면서 조직 관리를 잘 해봤기 때문이다. 이렇듯 학살범인 전두환에 대해서 학살만 빼면 좋은 사람이었다, 좋은 정치인이었다 라고 말하는 이 윤석열의 역사인식과 윤리의식의 문제가 심각히 드러나는 문제가 터진 바가 있지 않습니까? 이때는 여야를 가리지 않고 이 윤석열의 망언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졌는데 윤석열은 이에 굴하지 않고 논란 이후에도 기자들 앞에서 또다시 망언을 이어갔었습니다. 권한의 위임이라는 측면에서 배울 점이 있다라는 게 그 이후 대통령들이나 전문가들의 평가다라고요. 쿠데타로 권력을 찬탈하고 정권 유지를 위해서 김대중 내란 음모 조작, 학림 불임 사건, 언론 통폐합, 삼청교육대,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5.18 광주민주화운동을 진압하겠다고 수많은 시민들을 학살했던 것까지 민주주의 탄압과 인권유린을 자행했던 자에 대해서 배울 점이 있다라고 하는 정신나간 소리가 자신의 소신이랍시고 여러 차례 강조했던 게 바로 윤석열입니다. 그 밖에도 전두환의 보복성 재벌 해체, 비자금 착복과 같은 온갖 부정부패까지 아무튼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독재와 학살이라는 것은 민주국가에서 결코 정당화될 수 없는 문제인데 이를 윤석열이 옹호한 것이죠. 그리고 전두환은 조직관리를 잘해서 적재적소에 임명한 게 아니라 군내 불법 사조직인 하나회 출신이나 하나회 추천으로 꽂아넣은 낙하산 인사들로 채워 넣었던 걸 모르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 전두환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윤석열이 그래서 윤석열 사단 검사들을 정부 요직에 낙하산으로 꽂아 넣은 것이죠. 그런데 윤석열의 전두환 사랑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이 지난해 5월 한미 정상회담 만찬 테이블에서 바이든 대통령에게 권했던 만찬주 논란. 이게 전두환의 아들 전재만이 운영하는 와이너리 다나 에스테이트가 판매하는 바소라는 제품이었죠. 중요한 것은 바이든 대통령이 과거 미 상원의원 시절에 전두환에게 편지를 보낸 바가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정치범들이 아무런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도 구금이 되어 있는 데에 대한 우려를 전하면서 김대중, 김영삼 등 야당 지도자들에 대한 탄압을 멈추라는 편지를 쓴 적이 있다라는 점에서 바이든에게 전두환의 아들이 운영하는 와이너리 제품을 만찬주로 권한 것이 심각한 외교적 결례라는 지적을 받은 바 있었죠. 대통령실이 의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런 기초적인 것을 몰랐을 리 없다는 점에서 윤석열의 전두환 일가 사랑이 만찬주 선정에 개입된 것이 아니냐는 지적도 있었던 겁니다. 만찬주로 선정되면 당연히 전두환 일가가 운영하는 와이너리의 가치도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전두환 일가가 윤석열의 당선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만세를 부를 정도로 기뻐했다라는 전우원 씨의 폭로가 이해가 가는 윤석열의 행보들이 있던 거죠. 또 어디서 어떻게 알게 모르게 전두환 일가의 사업에 도움을 주고 있을지 이를 집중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전우원 씨의 폭로는 오늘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전우원 씨는 전두환의 아들 전재용이 두 번째 부인 최모 씨 사이에서 낳은 둘째 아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부친인 전재용의 지저분한 여성과의 관계, 외도 사실 등의 폭로도 이어지면서 부친 전재용이 목회자의 길을 걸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지적하고 있는데요. 특히 자신이 왜 전두환 일가가 악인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내용이 가히 충격적인 게 부친인 전재용은 아들인 전우원 씨에게 평소 5.18 광주 민주화운동은 광주 사태고 빨갱이들의 폭동이라고 가르쳐 왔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두환은 민주주의의 아버지고 지금은 천국에 가 있으시다라고요. 부친인 전재용이 전우원 씨의 폭로에 대해서 아들이 정신적으로 아픈 상태라고 프레임을 씌우자 이에 반박하면서 나온 폭로였습니다. 이러한 폭로를 하면서 전우원 씨는 치료를 받고 문제없이 태어난 자신이 정상이냐, 아니면 이런 주장을 해왔던 자신의 부친이 정상인 것이냐 이러면서 전재용은 범죄자들로 인해 피해본 시민들에게는 미안한 마음이 하나도 없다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모친이 전재용과 지금의 부인인 박상아의 외도를 쉬쉬해주는 것을 대가로 전두환 일가로부터 수십억 원이 되는 비자금을 장기간에 걸쳐 받아왔고 이를 주변 지인들과 가족들을 이용해 비자금을 세탁해왔으니 모친과 그 주변인들을 조사해도 모든 진실이 밝혀질 것이고 분명 자신의 폭로 이후에 입막음을 위해서 모친에게 해를 가할 수 있다라면서 모친의 안전을 보호해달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전우원 씨의 폭로가 계속되면서 세간의 관심은 정말 뜨겁습니다. 수사가 어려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우원 씨도 수사기관의 의뢰라든가 특정 언론사에 제보를 하는 형태가 아니라 라이브와 같이 또는 인스타그램과 같이 각종 방법을 택해 폭로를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여론이 움직여주기를 바라는 것인데 실제 각종 커뮤니티나 언론에 집중적으로 쏟아지는 보도들, 분노의 여론은 충분히 모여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뗄래야 뗄 수 없는 특권층의 카르텔, 그 카르텔의 중심에 언론사 사주를 비롯해서 수많은 정관계 인사들, 심지어 전두환에 대한 애정을 보여왔던 윤석열까지 이들이 언제고 수사를 무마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관심이 소홀해지는 순간 끝이라는 점, 우리가 역사 속에서 배워왔듯이 청산의 다음 기회란 없습니다. 준비된 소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진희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